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담마의 노래 88쪽입니다. 80억 겁 길다 말고, 80억 겁 길다 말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좋은 물건, 고운 음성, 좋은 음식, 의복으로 법화경을 가진 사람 지심으로 공양하고, 이런 공양 마친 뒤에 잠깐 동안 법 들어도 그 마음이 기쁨에 차 큰 이익을 얻으리라. 약왕에게 말하노라. 내가 설한 경전 중에 이것저것 제쳐놓고 법화경이 제일이다. 묘법연화경 법사품의 내용입니다. 내가 설한 경전 중에 이것저것 제쳐놓고 법화경이 제일이다. 이렇게 아주 노골적으로 이 경전이 최고다라고 이렇게 <laughs> 얘기한 거는 별로 없어요. 물론 이제 각 경전마다 경전을 수지독송한 공덕을 설해놓고 찬탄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런데 정말 <laughs> 노골적으로 내가 설한 경전 중에 이것저것 제쳐놓고 법화경이 제일이다, 이렇게 표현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 법화경이 제일이라고 할까요? 예, 우리가 앞서 공부할 때 나왔죠. 법화경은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까닭을 아주 그냥 정확하게 설했다 이거예요. 진실을 설했다. 다른 것은, 다른 경전들은 방편을 설한 거고, 이거야말로 부처님의 진실을 설했다 이 소리예요. 그럼 진실이 뭐예요? 불지견을 개시오입하는 게 바로 진실입니다. 예. 불지견, 중생지견이 아니고 불지견. 네가 본래 부처다. 우리가 본래 부처다. 지금도 부처고 앞으로도 부처다. 이게 바로 불지견이에요. 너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고, 지금도 크고 밝고 충만하고, 앞으로도 크고 밝고 충만하다 이 소리예요. 달이 항상 보름달인 것과 똑같아요. 태양은 뜨고 지지 않는 것과 똑같아요. 그럼 이 작고 어둡고 결핍을 느끼는 이건 뭐냐? 이거는 아바타다 이거예요. 진정한 내가 아니고 이건 아바타고, 진정한 나, 본마음 참나는 부처다 이겁니다. 이런 불지견을 개 열고 시 보여주고 오 깨닫고 입 들어가게 해주는 거. 이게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진정한 까닭이고, 그래서 법화경이 제일이다 라는 겁니다. 법화경을 읽으면 우리가 부처님의 경지에 바로 일초지기 멸해지 들어간다 이거예요. 수많은 단계, 무슨 뭐 성문, 연각, 보살 뭐 이런 거 뭐냐 그러면 그것도 다 아바타다 이거예요. <laughs> 우리가 왜 관음시식 할 때 아미타 부처님에 대한 독경을 하다가 수많은 아미타 부처님에 대해서 귀의하는 내용들이 나오죠. 그건 뭐예요? 아미타 부처님도 아바타다 이거예요. 관세음보살님도 아바타다 이거예요. 천당과 지옥도 메타버스다 이거예요. 어떤 분이 천당과 지옥 진짜 있느냐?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 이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죠. 현미경을 갖고 찾는다고 보이겠어요? 안 보여요. 육신의 눈으로는. 왜 그러겠어요? 메타버스기 때문에. 여러분 뭐 카카오뱅크 이런 거, 예? 휴대폰에 들어가면 분명히 있는데 입금 출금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현실에서 있어요? 뭐 신한은행, 국민은행처럼 분점 뭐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런 게. 행복하세요.